왔어? 오늘은 피드백 초중고 컴피티션이 있는 날이잖아. 대한민국의 댄스 꿈나무들이 다 모이는 그런 경연의 장지 나의 어린 시절은 어땠었지? 정말 꿈 많고 끼도 많았던 나의 어린 시절. 똑바로 똑바로 진심으로 출한 말이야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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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또 찍고 있었어요? 어. 가끔 이렇게 지도를 하다보면 좀 과하게 열정적인 상태가 되는 저를 발견하곤 해요 이런 열정적인 저에게도 부모님의 반대로 인해 고등학교 시절 춤을 포기할 뻔 했었죠 음. 삶을 아, 아, 좀 씻고 있었군요. 이렇게 열정이 가다듬게 뜨거운 날이면 저를 시켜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자신의 미래가 두렵고 불안하겠죠? 내신의 꿈을 결정을 해는다면 <laughs>